총 상금 이천만 원과 에이에프씨 초대 여자 챔피언의 자리를 두고 펼쳐지는 화끈한 경쟁, 세미파이널과 파이널 단 두 개의 관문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챔피언이 되는 것이고 지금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긴장이 되는 만큼 이렇게 흥분된다고 해야 되나? 너무 재밌거든요.
이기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죽이겠다는 마음으로 벨트 가볍게 가져가겠습니다.
빡세게 해야겠다. 꼭 이겨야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다이의 프로모터 차도르입니다. 제 앞에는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며 세미파이널까지 올라온 네 명의 여전사들이 서 있습니다. 과연 이들 중 챔피언 벨트는 누구의 것이 될까요? 선수들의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온 만큼 열심히 부상 없이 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이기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죽이겠다는 마음으로 경기 임하겠습니다.
전 경기보다 더 성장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세미파이널부터는 특별히 멘토들이 직접 선수들의 세컨으로 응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김민수, 유성, 고석현, 김상욱 멘토가 그 책임을 맡았다고 합니다. 먼저 김민수 멘토는 어느 선수와 팀을 이루셨나요?
장은비 선수랑 팀을 맡았습니다. 메이저 선수로서 눈여겨 계속 보았기 때문에 선수와 하나가 돼서 꼭 우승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유진이 선수하고 합을 좀 맞춰본 게 있기 때문에 유진이 선수가 챔피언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어, 저는 우선 성장을 하고 있는 이제 강다유 선수의 세컨을 지원하게 되었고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저는 첫 화부터 제일 훌륭한 기량을 뽐내주고 있었던 이슬빈 선수와 시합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뭐 특별하게 이변이 없는 한 우승까지 이변 없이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순위가 결정되고요. 그 순위에 따라 상금도 당연히 달라지겠죠. 사 등은 이백만 원, 삼 등은 삼백만 원, 이 등은 오백만 원, 그리고 챔피언에게는 당연히 벨트와 함께 천만 원에, 천만 원의 상금이 돌아가게 됩니다. 세미파이널과 파이널은 총 삼 분씩 이 라운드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 진행은 입식 경기로 진행을 하고 케이오승 가능하고요. 삼 회 다운 시 케이오로 인정이 되겠습니다. 바로 대진을 이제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미파이널 제일 경기 장은비 대 이슬빈. 자, 이어서 세미파이널 제이 경기 자동으로 강다유 대 유진이.
첫 번째 맞대결을 펼칠 선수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바로 십육 점 구 도의 리얼 빨간 맛, 빨간 뚜껑, 이슬빈 선수입니다.
이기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죽이겠다는 마음으로 벨트 가볍게 가져가겠습니다.
이슬빈 선수와 맞붙게 될 상대는 무에타이 전사의 심장이 뭔지 보여주겠다. 왔다 장사범, 장은비 선수.
꼭 이겨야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세미파이널 경기입니다. 이슬빈 선수부터 각오 한마디.
일 라운드 안에 바로 케이오 시키겠습니다.
할 수 있으면 해보십시오.
그렇지. 오른손도? 그렇지. 오케이. 잡으려고 그래. 어, 그치, 그치, 이렇게.
허리 확인해, 허리.
기다려, 기다려. 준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빠지고, 빠지고, 주고 빠지고.
다리가 이렇게 모일 때는, 어, 그렇지. 다리가 이렇게 모일 때는, 어, 그렇지.
어이, 어이, 어, 좋다.
다리가 모일 때는 왼발 미드 킥을 차야 돼. 벌어지면 로우 킥 차고.
어이, 어이, 어, 좋다.
준비 고개 박아.
로우 차야지 지금. 어퍼 치.
어이, 어이, 오케이.
네.
나이스.
스탠딩.
허리 확인해, 허리.
집중. 파이트!
준비 기다려.
어이, 좋다. 어이.
하지 말라고 했잖아. 고개 박고.
와. 어이, 좋다. 어이.
하지 말라고 했잖아. 고개 박고.
와. 어이, 좋다. 어이. 잡았어. 좋아. 자, 일 분 지났다. 어이. 어이, 좋아. 어이.
은비 무릎 올려! 올려!
조심하라 하라고 했잖아.
스탠딩! 파이트! 은비 무릎!
이 분 남았습니다.
중앙 먹고 천천히 압박해.
은비 들어가면 돼.
천천히 압박해, 압박해. 잽 살리고, 잽 살려, 잽 살려, 잽 살려, 잽 살리고, 잽 살려, 잽 살려, 잽 살려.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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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 거리 주지 마. 지금 이 거리 살 필요 없어.
은비 주고 빠지고 사이드. 어이!
밀지 말고 차 그냥.
스탠딩! 파이트!
너무 잡으려고 하지 마. 앞손 살리고 로우로 마무리.
이기고 있어.
어, 지금 내려올 때 차야지. 내려올 때 차야지.
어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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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은비 물어! 물어! 진짜 한 번 더!
아예
물어! 물어!
오케이, 나이스, 좋아.
너무 받아준다 지금.
너무 기다리면 안 돼. 너무 기다리면 안 돼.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하고 킥 해야지.
페이크 주지 마. 그냥 차 바로 가.
오케이.
바로 가. 물어, 물어. 다시 무릎 올려.
너무 받아준다 지금.
브레이크. 과감하게 이제 과감하게.
은비 해야 돼, 해야 돼.
삼 초 남았거든. 조금 공격적으로 이제.
원죽 치고 원죽 킥, 원죽 킥.
물어.
니, 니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해. 은비야, 니 놓고 하는 거, 니 놓고 하이 하는 거, 니 놓고 하이 하는 거.
또 덕거리로 걸어버려.
니 놓고 하이 하는 거, 니 놓고 하이 하는 거.
은비 미들.
과감하게 이제 과감하게. 과감하게 더 깊숙이. 더 깊숙이 과감하게 하라고.
파이트! 십 초!
십 초! 십 초! 더 깊숙이.
무릎 한 번 더! 당겨! 당겨 무릎 계속 올려!
브레이크! 오 초!
브레이크! 브레이크!
집중해. 파이트! 스탑! 쉬는 시간 일 분 하겠습니다.
아니, 너 왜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는 거 맞는 거야. 쳐, 주먹 쏘, 괜찮아. 어? 뭐 그림을 그리면 안 돼. 왜 안 기다리고 있어?
하이킥 너무 높게 차. 상대 키 작으니까 좀 낮게 차.
낮게 차.
낮게 찼으면 낮게 찼으면 그리고 카운터로 니기 차고.
쉬는 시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차라, 해라니까 해야 돼. 기다리지 말고 해. 주먹도 쏘고 해. 괜찮아. 미들도 하고 해.
그래서 지금 이기고 있는데 좋아. 이기고 있고 좋은데 지금 먼저 성, 조금 더 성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지금 확실히 지금 우리 기세를 우리가 이기고 있어. 킥 catch sweep이나 누가 봐도 이슬빈 씨가 훨씬 잘해. 그러니까 여유롭게 가, 여유를 가지되 좀 더 공격적으로 하는 모습 좀 들었으면 좋겠어. 네.
족밥들 제가 다 쓸어버리겠습니다.
모든 걸 다 풀어내자는 식으로 마음이 다잡아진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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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해, 해, 해! 해! 그렇지, 해!
그렇지, 그렇지.
너무 힘 빼지 마. 너무 힘 빼지 말라고.
놓고 또 해. 바로 앞으로 압박! 압박해!
압박.
압박해 니가! 걸렸어 걸렸어. 은비야 됐어 먼저. 걸렸어 걸렸어. 은비야 됐어 먼저 펀치로. 은비야 펀치다. 은비야 펀치와 놓고 다시 펀치로.
아야, 좋다. 아야.
펀치로. 은비야 펀치다. 은비야 펀치와 놓고 다시 펀치로.
그렇게 그 두 가지만
또 앞에 봐, 상대 봐.
원투!
야, 원투 기본 가 원투 가 원투
더 깊이 더 깊이.
바로 들어가.
왼발 타고도 있잖아.
킥, 킥, 원투 킥 네가 해.
왼발 타고도 있잖아.
킥, 킥, 원투 킥 네가 해. 그렇지. 또 해, 또 해. 그렇지. 좋다. 이번에 좋다. 좋다. 이번에 좋다. 또 해. 원투, 원, 원, 기본
먼저 들어가야 돼. 돌려, 돌려, 돌려.
일문 사이, 일문 사이, 일문 사이, 일문 사이.
아빠, 아빠. 딥쭉 하면서, 딥쭉 하면서.
가, 기본 가, 기본 가, 기본 가. 가, 원투 가. 가, 기본 가, 기본 가, 기본 가. 기본 가. 해, 해, 해. 뒷손 안 하고 한 선수 해.
고개 받고 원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놓고.
준비 바로 원투. 고개 받고 원투 들어가.
이 분 들어, 이 분 남았다. 준비. 이 분 남았다. 내려놓고
원투 지금 들어가.
처음이야. 그렇지 또.
고개 받고.
억지로 안 가도 돼.
좋아, 좋아, 놓고. 다시 바로, 바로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은비.
해, 압박해, 압박해, 은비 압박해.
공격적으로.
해, 압박해, 압박해, 은비 압박해. 은비 압박해. 은비 원투. 해, 압박해.
숙여 제발.
바로.
은비 고개 박아.
일 분 삼십 초.
고개 받고 로우로 가, 로우로 가.
먼저 가라고, 먼저. 먼저 가라고, 먼저.
아, 그치. 아이, 좋다, 좋다, 좋아.
먼저 가라고, 먼저.
주먹으로 해, 주먹으로 해.
그렇지. 바로 바로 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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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놓고 밀어내. 또 해. 그렇지.
바로 다시, 다시, 다시.
또 해, 해.
다시,
해, 원투, 원투, 기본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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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그렇지. 또 해, 또 해, 또 해.
브레이크, 브레이크.
또 해. 앞으로 가.
어이, 좋다.
그렇지. 한 번 더 바로 가. 바로 들어가. 그렇지. 무릎 잡아. 무릎.
놓고.
나이스. 바로 원투로.
놓고, 놓고, 킥. 바로 킥.
놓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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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한 번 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우리 앞으로 가라고.
거리 좁혀.
은비 해.
은비 밀어. 은비 밀어.
잘 보고, 잘 보고, 잘 보고. 잘 보고. 지금.
좋아, 좋아.
에이, 좋아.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한번 더 물어. 계속 가. 고개 받고 무릎. 무릎 한 번 더. 은비 무릎 가. 제발.
경기는 드로우! 연장전 하겠습니다.
기대, 더 기대. 아니 왜 안 해? 플레이를 해야지.
그리고 복부 데미지 입었어. 그리고 너무 지금 받아줘.
그냥 올 때 치라고. 보통 팍 쳐 그냥. 그 다음에 기다리지 마. 이 분 동안 그냥 막 해야 돼. 다 해. 뽀단해. 알았어?
너무 만들어 놓고 지지 마.
근데 누가 봐도 이겼는데 지금 조금 더 연장이면서 확실히 내, 우리가 백 퍼센트 이겼어. 백 퍼센트 이겼는데 하지만 그래도 좀 더 공격적인 모습이 보여질 것 같아. 지금처럼 하면 우리가 백 퍼센트 이겨요.
그렇게 붙을 필요가 없어.
좋아, 좋아.
안고 있어, 안고 있어, 안고 있어. 힘 빼지 마.
은비야, 준비. 나가, 나가. 오지 마. 나가, 나가. 오지 마.
아, 좋아, 은비 좋아.
좋아, 와, 좋다. 좋아, 좋아.
잡으려고 한다.
딥캐치.
야, 어정쩡하잖아. 그냥 미들킥 차버려.
와, 밀어내고, 에이.
머리 숙이고, 머리 숙이고, 앞으로.
성공이야. 와, 좋다. 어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붙어.
압박, 압박, 압박. 지금 압박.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심판이 안 말리면 계속해야 돼. 계속해.
지금도 하이! 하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많이 했어, 은비
왼발, 왼발, 가, 왼발. 왼발. 기다려.
오케이, 좋다. 어이. 연장전 심판 판정 이슬빈 선수의 승리입니다.
너무 안 좋아서.
아쉽다, 아쉽다. 제가 지금 허리 디스크하고 이제 종아리 근육 파열 문제 때문에 아무래도 몸이 못 버티다 보니까 이게 막 앞으로 잘 안 실어지고 막 계속 기다리게 되고 초반엔 좋았지만 끝에 너무 말려서 아쉬웠다. 네.
네, 세미파이널 첫 번째 경기 어, 화끈한 모습을 보여준 이슬빈 선수입니다. 일단 축하드리고요. 지금 기분 어떠십니까?
이긴 건 기분 좋지만 경기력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싱숭생숭합니다.
이제 어, 한 1시간 정도 휴식 시간을 갖고 바로 결승전이 진행이 될 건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죠.
그냥 빨리빨리 진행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결승전에서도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슬빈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챔피언 벨트를 든 자리만큼 간절함의 차이에서 경기력이 달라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 근데 상금 우승해서 상금 타면 뭐 살 거예요?
어, 저는 집에 커피 머신 하나 장만하려고요.
어.
저 컴퓨터 갖고 싶어요.
아, 그 아정당이라고 인터넷부터 가전제품까지 렌탈해주는 곳이거든.
네. 오.
뭐지?
어? <clears throat> 저 볼래요.
근데 다유는 컴퓨터가 필요하다고 했지.
오.
그럼 인터넷도 필요하잖아. 이- 여기 아정당에서 하면 그 인터넷을 최대 사십칠만 원까지 지원해준대.
어, 네. 오. 오.
저도 이번에 얼음 정수기로 바꾸려고요. 그런 제품들을 삼십만 원 지원을 받으면서 여기서 더 좋은 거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인터넷이랑 전자제품이랑 두 개 하면 한 번에 칠십칠만 원 지원받는 거예요?
오.
<laughs>
그리고 아정당이 믿을 수 있는 게 아정당 직원들도 당당하게 얼굴을 내걸고 영업한다고 하더라고. 카페에 가입된 회원수가 무려 이십이만 명이나 되고 또 구독자 십사만 명이나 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매달 구독자 이벤트도 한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밤 열 시까지 상담이 가능해서 너무 좋더라고.
괜찮은데?
오, 역시. 진짜 하고 싶다.
두 번째 맞대결을 펼칠 선수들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운 뒷손 마마 강다유 선수.
누구랑 붙던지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다유 선수와 맞붙게 될 상대는 쌈닭보다 강한 불닭 복서 유진이 선수입니다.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우승입니다.
세미파이널 그 두 번째 경기입니다. 강다유 선수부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경기 때 진이 언니한테 졌는데 이번에는 꼭 리벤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와 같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나가요.
Go go.
파이!
오케이! 좋았어!
자꾸 니킹, 자꾸 니킹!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가도 올려, 가도 올려!
자, 뒷손 조금 올리고 있자.
파이!
손도 올리고.
앞손 압박. 오! 앞손 압박. 오!
그렇지!
손 올려, 앞손 올려, 다리 앞손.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왼쪽으로, 왼쪽으로.
스텝이 너무 없다.
막 들어간다.
연습한 거 있잖아. 스텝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아예! 그렇지, 스텝.
그렇지.
자, 스텝이 너무 없다.
자, 가드 올리고.
왼쪽, 왼쪽으로 돌아야 왼쪽으로. 앞손 올리고, 앞손 올려야 돼.
이. 이.
천천히 천천히 보고. 어, 좋았어. 호흡하면서 카바도 올리고. 자, 페이크 손 올려, 손 올려.
타격 미드. 그렇지. 자, 사이드.
그렇지. 그런 스텝 밟아야 돼.
또 온다, 또 뒷손 또 온다.
손 주고 스텝. 손 주고 스텝.
그렇지.
앞손으로, 앞손으로 압박 줘야지. 왜 가만히 있어?
뒷발 뒷손 뒷발. 뒷발 줘야 돼.
그렇지. 뒷발. 그렇지.
다시 붙이고.
가도 올려, 가도 올려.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돌아. 내가 처음에 한 거 그렇지. 오른쪽으로.
그렇지.
앞손으로 압박 주고.
올리고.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고. 그렇지. 올라간다.
아, 연습한 거, 연습한 거. 어, 세다, 세다. 어.
거리가 너무 좋다, 상대방이.
집중하고.
하나, 둘, three, four. 파이팅 포즈. 오케이.
이제 천천히
스텝 밟으면서.
그렇지.
클린치, 클린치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붙어있어. 힘쓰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다시 천천히.
뒷손.
그렇지. 다시 천천히.
뒷손.
아, 미안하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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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케이, 속행 불가.
이겼어. 이겼어. 이겼지, 잠깐. 올라, 올라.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어, 잘해. 시킨 거 잘해.
아, 너무 잘해.
이거.
닥터, 닥터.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천천히 숨 들여. 어, 잘했어. 어. 응.
잠깐 숨 천천히 쉬어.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내려가도 되나요?
기세가 꺾여서 그 아무것도 못하고
전사이전 할 수 있을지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대망의 파이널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진정한 빨간맛 한번 보여줄게.
챔피언 벨트를 가져오고 싶습니다.
상대 지쳤다, 지쳤다.
정신 똑바로 차려!
판정 결과 심판 판정으로 인한